안녕하세요. 코딩티딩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스크래치에서 두 가지 시작 블록의 사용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블록은 녹색 깃발에서 시작, 탭하면 시작, 닿으면 시작, 메시지가 오면 시작에 네 개가 있습니다. 오늘은 녹색 깃발에서 시작, 닿으면 시작 블록을 이용하여 자동차 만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친구들아. 코딩 공부는 열심히 하고 있니? 오늘은 시작 블록 두 가지를 이용해서 간단한 자동차 만화를 만들어 볼 거야. 생각만 해도 재미있겠지? 우선 스테이지에서 냥이를 지우고 배경은 다리를 가져와 볼게. 그리고 탈것 카테고리에 있는 자동차 두 대를 추가해줘. 노란 자동차와 초록 자동차가 좋겠다. 그런데 친구들이 연습할 때 다른 캐릭터로 해도 문제 없어. 다른 캐릭터로 하기를 원한다면 다른 캐릭터를 대신 가져와도 돼. 다 가져왔니? 그런데 자동차가 배경에 비해 너무 크지? 캐릭터의 크기는 지난 시간에 배운 작게 하기와 크게 하기 블록으로 조절할 수 있어. 이렇게 초록 자동차를 선택하고 보라색인 모양 카테고리에서 작게 하기 블록을 프로그래밍 영역에 가져와. 그리고 블록을 세 번 정도 누르면 어때? 자동차가 많이 작아졌지? 노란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작게 하기 블록을 가져와 세 번 눌러줘. 다 됐으면 이렇게 다리의 왼쪽에 초록 자동차, 다리의 가운데에 노란 자동차를 옮겨놔줘. 자동차들에게 말을 걸어볼까? 노란 자동차야 안녕?
부릉부릉 부르릉. 안녕. 나는 안전이 최고인 노란 자동차야.
초록 자동차도 안녕?
급하다 급해. 나는 빨리 달리기를 좋아하는 초록 자동차야.
서로 다른 성격의 두 자동차구나. 우리는 두 자동차가 동시에 출발하도록 만들어 보려고 해. 예전에는 블록을 직접 눌러 블록을 실행시켰잖아. 그렇게 하면 두 캐릭터가 동시에 움직이게 할 수 없겠지? 캐릭터 누르고 블록 누르고 다시 다른 캐릭터 누르고 블록을 누르려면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때 필요한 것이 여러 시작 블록 중 녹색 깃발에서 시작 블록이야. 화면 위에 있는 녹색 깃발을 누르면 녹색 깃발에서 시작 블록이 포함된 스크립트들이 동시에 실행돼. 블록들을 사용해볼까? 초록 자동차야. 너는 어떤 블록을 사용할 거야?
오? 나는 이렇게 해줘. 먼저 녹색 깃발에서 시작 블록을 넣고 오른쪽으로 이음 블록을 연결해줘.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동 블록 아래에 숫자를 눌러 숫자 십을 입력해줘. 잘했어. 고마워, 친구야.
노란 자동차야. 너는 어떤 블록을 사용할 거야?
나는 나는 초록 자동차와 같은 스크립트를 이용하는데 오른쪽으로 이동 블록 아래의 숫자만 오로 바꿀 거야. 그런데 다시 똑같은 블록들을 만들기는 귀찮지? 이럴 때는 스크립트 복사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 초록 자동차에서 스크립트를 클릭하고 이렇게 내 캐릭터에 가져다 놓으면 스크립트가 복사가 돼. 한번 확인해 볼까? 오! 나한테도 같은 스크립트가 생겼어. 이제 나의 오른쪽으로 이동 블록 아래의 숫자를 오로 바꿔줘. 고마워, 친구야.
자, 이제 모든 스크립트를 만들었지? 스크립트를 한번 실행해 볼게. 화면 오른쪽 위에 녹색 깃발이 보이지? 그 깃발을 한번 눌러볼래? 오, 두 자동차가 동시에 움직이지? 초록 자동차가 더 많이 움직여서 두 자동차가 부딪히는 것처럼 되었어. 이렇게 녹색 깃발을 누르면 녹색 깃발에서 시작 블록이 포함된 스크립트들이 동시에 실행돼. 이 블록을 잘 활용하면 재미있는 이야기도 만들 수 있어. 다음은 닿으면 시작 블록을 사용해 볼게. 닿으면 시작 블록은 한 캐릭터가 다른 캐릭터에 닿았을 때 스크립트가 실행되게 만드는 블록이야. 노란 자동차에 닿으면 시작 블록을 넣어 스크립트를 만들어 보자.
아, 나한테 닿으면 시작 블록을 넣는다고? 왠지 무서운데? 할 수 없지. 나한테 닿으면 시작 블록을 넣어볼게. 우선 노란색인 시작 블록 카테고리에서 이렇게 사람이 그려져 있는 닿으면 시작 블록을 드래그해줘. 그렇지. 그리고 블록 뒤에 아래로 이동 블록을 연결해줘. 그리고 아래로 이동 블록 아래의 숫자를 칠 정도로 바꿔줘. 잘했어. 근데 왠지 무서운데.
재미있을 것 같아. 이제 시작 블록을 눌러볼까? 와! 두 자동차가 부딪히고 노란 자동차가 다리 아래로 떨어지는 것처럼 보여.
아이쿠, 나 살려라.
미안, 미안. 노란 자동차야.
재미있지? 우리 노란 자동차를 돌면서 떨어지게 만들어 볼까? 그게 더 재미있을 것 같아.
뭐라고? 안 돼.
노란 자동차에 닿으면 시작 블록을 한 개 더 넣자. 그리고 닿으면 시작 블록에 오른쪽으로 회전 블록을 넣어. 그리고 오른쪽으로 회전 블록 아래의 숫자는 십이로 바꾸자. 십이로 바꾸면 한 바퀴를 돌 거야.
그만둬, 친구야.
자, 이제 녹색 깃발을 눌러보자. 녹색 자동차가 노란 자동차에 부딪히고 노란 자동차가 돌면서 아래로 내려가는 거 보이지? 이렇게 같은 시작 블록을 두 개나 그보다 더 많이 사용해서 동시에 스크립트가 실행되도록 만들 수 있어.
친구야, 조금 너무하다.
맞아, 맞아. 난 아팠단 말이야.
미안, 미안. 우리 코딩티딩 친구들이 공부하게 하려고 내가 일부러 그랬어.
앞으로는 안 그럴게. 우리 친구들, 오늘 배운 두 개의 시작 블록을 잊지 말고 연습해봐. 다음 시간에 만나.
오늘은 어린이 스크래치에서 두 개의 시작 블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을 기대해주세요. 뿅!